토라포션 성경읽기입니다. 하예이 사라, 사라의 삶. 창세기 23장 1절에서 25장 18절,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31절, 요한복음 16장 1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라의 일생, 곧 사라의 삶의 연수는 127년이었다. 사라는 그나안 땅에 있는 키르얏 아르바, 그곳은 헤브론이다. 키르얏 아르바에서 죽었다. 아브라함이 가서 사라를 위하여 애곡하였다. 아브라함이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헷자손에게 말하였다. 나는 당신들과 함께 사는 나그네고 거류민입니다. 당신들의 소유인 묘지를 내게 주어 내 앞에 있는 내 시신을 나로 묻게 해주십시오. 헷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어르신, 우리 말을 들으십시오. 당신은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도자입니다. 우리 묘지 중 가장 좋은 곳에 당신의 시신을 묻으십시오. 우리 중에 어떤 사람도 그의 묘지에 당신의 시신을 묻는 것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의 백성 곧 헷자손에게 절을 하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내 앞에 있는 내 시신을 묻는 것을 당신들이 원한다면 내 말을 들으시고 나로 하여금 조하르의 아들 에프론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에프론이 그의 밭 끝에 있는 막펠라 동굴을 내게 주게 하십시오. 그가 그것을 당신들 가운데서 내 소유 묘지로 충분한 값에 주게 해주십시오. 그때 에프론이 헷자손 가운데 앉아 있었다. 헷인 에프론이 그 성문에 들어오는 모든 헷자손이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어르신, 내 말을 들으십시오. 그 밭을 내가 당신에게 주고 그 안에 있는 그 동굴도 내가 당신에게 주니 내 백성들의 눈앞에서 당신에게 줍니다. 당신의 시신을 묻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 땅의 백성 앞에서 절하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프론에게 말하였다. 정녕 당신은 내 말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밭의 값을 줄 테니 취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거기에 내 시신을 묻게 해주십시오. 에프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어르신, 내 말을 들으십시오. 땅은 은 400셰켈이지만 나와 당신 사이에 그것이 무슨 상관입니까? 당신의 시신을 묻으십시오. 아브라함이 에프론의 말을 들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헷 자손에게 자신이 말한 그 은을 에프론에게 달아주었으니 상인에게 넘기는 은 400셰켈이었다.
마므레 앞 막펠라에 있는 에프론의 밭, 곧 그 밭과 그 안에 있는 동굴과 주위의 모든 경계 안에 밭에 있는 모든 나무가 그 성문에 들어오는 모든 헷 자손의 눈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라를 그나안 땅에 있는 마므레, 그곳은 헤브론이다. 마므레 앞 막펠라 밭에 동굴에 묻었다. 그 밭과 그 안에 있는 동굴이 헷 자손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소유 묘지가 되었다. 아브라함이 늙어서 나이가 많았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에 복 주셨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그의 집의 늙은 종에게 말하였다. 이제 네 손을 내 허벅지 밑에 놓아라. 나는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너를 맹세하게 할 것이다. 너는 내가 사는 크나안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한 여자를 취하지 말고 내 고향 땅으로 가서 내 아들 이츠학을 위한 여자를 취해야 한다. 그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혹시 그 여자가 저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않으면 당신께서 나오신 그 땅으로 당신의 아들을 정녕 제가 돌아가게 할까요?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내 아들을 거기로 돌아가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 아버지 집, 곧 내 고향 땅으로부터 나를 취하시고 내 자손에게 내가 이 땅을 줄 것이다 라고 내게 말씀하시고 맹세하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앞에 자기 천사를 보내셔서 너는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한 아내를 취할 것이다. 그리고 만일 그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않더라도 너는 내게 한 이 맹세로부터 깨끗할 것이다. 단지 너는 내 아들을 거기로 돌아가게 하지는 마라. 그 종이 자기 손을 그의 주인 아브라함 허벅지 밑에 놓았다. 그리고 그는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다. 그 종은 주인의 낙타 중 낙타 10마리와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그의 손에 가지고 갔다. 그가 일어나 나호르의 성 아람나하라임으로 갔다. 그가 그 성 밖의 우물가에 낙타들을 꿇어앉혔다. 그때는 물 깃는 여인들이 나오는 저녁 때였다. 그가 말하였다. 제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제발 오늘 제 앞에서 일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제 주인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베푸십시오. 여기 제가 샘 옆에 서 있고 그 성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는데 한 소녀가 있어 제가 그 소녀에게 당신의 물동이를 기울여서 나로 좀 마시게 하시오 라고 말하고 그녀는 마시십시오. 당신의 낙타들도 제가 마시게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녀를 당신께서 당신의 종 이츠학을 위하여 정하셨고 제 주인에게 인애를 베푸셨음을 그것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끝내기도 전에 보라, 아브라함의 형제 나호르의 아내 밀카의 아들 브두엘에게서 태어난 리브카가 자기 어깨에 물동이를 메고 나왔다. 그 소녀는 용모가 매우 예뻤고 어떤 남자도 알지 아니한 처녀였다. 그녀는 샘으로 내려가서 그녀의 물동이를 채우고 올라왔다. 그 종이 그녀를 맞으러 달려가서 말하였다. 당신의 물동이로부터 물 조금만 나로 좀 마시게 하시오. 그녀가 말하였다. 어르신, 마시십시오. 그리고 그녀는 재빨리 물동이를 그녀의 손으로 내려 그로 마시게 하였다. 그녀는 그를 다 마시게 하고 말하였다. 당신의 낙타들도 다 마실 때까지 제가 물을 깃겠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자기 물동이를 구유에 비우고 다시 물을 기르려고 그 우물로 달려갔다. 그녀는 그의 모든 낙타를 위하여 물을 길었다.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자기 길을 이루게 하셨는지 아닌지 알려고 그녀를 바라보며 가만히 있었다. 낙타들이 다 마셨을 때 그 사람은 무게가 1베카 나가는 금 코고리 한 개와 10세켈 나가는 금팔찌 한 쌍을 취하여 그녀의 손에 주며 말하였다. 당신이 누구 딸인지 내게 좀 말해주시오. 당신 아버지 집에 우리가 묵을 곳이 있겠소. 그녀가 그에게 말하였다. 저는 밀카가 나호르에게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입니다. 그녀가 그에게 말하였다. 집과 사료도 우리에게 많이 있고 묵으실 곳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몸을 굽혀 여호와께 경배하고 말하였다. 인애와 진리를 제 주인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신 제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저는 여호와께서 저를 제 주인의 형제 집으로 인도하신 그 길에 있습니다. 그 소녀가 달려가서 자기 어머니 집에 이 일들을 그대로 전하였다. 리브카에게 오빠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라반이었다. 라반이 성 밖의 샘으로 그 사람에게 달려갔다. 그가 코고리와 자기 여동생의 손에 있는 팔찌들을 보고 자기 여동생 리브카에게서 그 사람이 내게 이렇게 말하였다라고 하는 말을 듣자마자 그 사람에게 가니 보라, 그는 그 샘 곁에 있는 낙타들 옆에 서 있었다. 그가 말하였다. 들어오십시오. 여호와께 복받으신 분이시여, 왜 당신께서 밖에서 계십니까? 저는 집과 낙타들을 위한 자리를 치워 놓았습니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가서 낙타들을 풀었다. 라반은 낙타들에게 집과 사료를 주고 그의 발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발 씻을 물을 주었다.
그 앞에 음식이 차려졌을 때 그가 말하였다. 제가 말씀을 드릴 때까지는 먹지 않겠습니다. 라반이 말하였다. 말씀하십시오. 그가 말하였다. 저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여호와께서 제 주인에게 복을 많이 주셔서 그가 커졌으니 양과 소와 은과 금과 남종들과 여종들과 낙타들과 나귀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주인의 부인 사라께서 늙음하게 주인에게 아들을 낳아서 주인은 자기 모든 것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제 주인께서 저를 맹세하게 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사는 그나안 땅의 딸 중에서 내 며느리를 취하지 말고 내 아버지 집, 내 가문에 가서 내 며느리를 취해야 한다. 그래서 저는 제 주인에게 말하였습니다. 혹시 그 여자가 저를 따라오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자 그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앞에서 걸어간 여호와께서 그의 천사를 너와 함께 보내시고 네 길을 이루게 하셔서 너는 네 며느리를 네 가문, 네 문중으로부터 취할 것이다. 그때 네 가문에 갈 때 네 저주의 맹세로부터 깨끗할 것이다. 그들이 네게 주지 않아도 너는 네 저주의 맹세로부터 깨끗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샘에 와서 말하였습니다. 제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제가 가고 있는 제 길을 이제 당신께서 이루게 하시려면 여기 제가 샘 옆에 서 있고 물을 기르려고 나오는 처녀가 있어 제가 그녀에게 당신의 물동이로부터 물 조금만 나로 좀 마시게 하시오라고 말하고 그녀가 당신께서 마시십시오. 당신의 낙타들을 위하여 또한 제가 물을 기를 것입니다. 라고 제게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녀가 바로 여호와께서 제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신 여자입니다. 제가 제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끝내기도 전에 보십시오. 리브카가 나와서 그녀의 물동이를 자기 어깨 위에 메고 그 샘으로 내려와서 물을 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녀에게 말하였습니다. 나로 좀 마시게 하시오. 그녀가 재빨리 그녀의 물동이를 그녀 어깨 위에서 내리고 말하였습니다. 마시십시오. 당신의 낙타들도 제가 마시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셨고 낙타들도 그녀가 마시게 하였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딸이요? 그녀가 말하였습니다. 밀카가 나호르에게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입니다. 저는 그녀의 코를 위한 코고리와 그녀의 손을 위한 팔찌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몸을 굽혀 여호와께 경배하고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제 주인 형제의 딸을 취하게 하려고 진리의 길로 저를 인도하신 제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였습니다.
지금 만일 당신들께서 제 주인에게 인애와 진리를 행하시겠다면 제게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만일 그렇지 않을지라도 제게 말씀하십시오. 제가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향할 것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여호와께로부터 이 일이 나왔으니 우리가 당신에게 선악을 말할 수 없습니다. 여기 리브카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십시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당신 주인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십시오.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들었을 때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 종은 은 패물들과 금 패물들과 옷들을 꺼내 리브카에게 주고 그녀의 오빠와 어머니에게 진귀한 선물들을 주었다. 그와 그와 동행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묵었다. 그리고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말하였다. 저를 제 주인에게 보내어 주십시오. 그녀의 오빠와 어머니가 말하였다. 그 소녀가 우리와 10일 정도 더 머문 뒤에 당신께서 가십시오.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제 길을 이루게 하셨으니 저를 지체시키지 마시고 보내셔서 제 주인에게 가게 하십시오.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가 그 소녀를 불러 직접 물어봅시다. 그들이 리브카를 불러서 그녀에게 말하였다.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겠느냐? 그녀가 말하였다. 제가 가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여동생 리브카와 그녀의 유모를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들과 함께 보내었다. 그들이 리브카를 축복하여 그녀에게 말하였다. 우리 누이야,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네 씨를 미워하는 자들의 성문을 네 씨가 차지할 것이다. 리브카와 그녀의 하녀들이 일어나 낙타들 위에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갔다. 그 종이 리브카를 데리고 갔다. 이츠학이 브에르 라하이 로이에서 오고 있었다. 그는 네게브 땅에서 살고 있었다. 이츠학이 저녁 때 들에서 묵상하려고 나갔다가 눈을 들어보니 보라, 낙타들이 오고 있었다. 리브카가 눈을 들어 이츠학을 보고 낙타에서 내려서 그 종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맞으러 들에서 걸어오는 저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종이 말하였다. 그가 제 주인입니다. 그녀가 스카프를 취하여 얼굴을 가렸다. 그 종이 이츠학에게 자기가 겪은 모든 일을 전하였다.
이츠학이 자기 어머니 사라의 천막으로 리브카를 데리고 가서 그녀를 취하여 자기 아내로 삼고 그녀를 사랑하였다. 이츠학이 자기 어머니 죽음 후에 위로받았다. 아브라함이 또 아내를 취하였는데 그녀의 이름은 크투라였다. 그녀가 그에게 짐란과 욕시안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시박과 슈아를 낳았다. 욕시안이 슈바와 드단을 낳았고 드단의 아들들이 앗수림과 르투심과 르움밈이었다. 미디안의 아들들이 에파와 에페르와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였다. 이들 모두가 그투라의 자손이었다. 아브라함이 그의 모든 것을 이츠학에게 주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의 첩들의 자녀들에게 선물을 주고 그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의 아들 이츠학에게서 그들을 동쪽 곧 동방 땅으로 보내었다. 아브라함이 살았던 삶의 연수가 175년이었다. 아브라함이 숨을 거두었으니 늙어 좋은 백발로 장수하고 죽어 그의 백성에게로 모아졌다. 그의 아들 이츠학과 이시마엘이 막펠라 동굴 곧 마므레 앞에 있는 헷인 조하르의 아들 에프론의 밭에 그를 묻었다. 아브라함이 헷 자손으로부터 샀던 밭 거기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묻혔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이츠학에게 복 주셨다. 이츠학은 브에르 라하이로이 근처에서 살았다. 이것이 사라의 여종 미츠라임 여자 하가르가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시마엘의 역사다. 이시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에 따른 이름대로 이시마엘의 맏아들 느바욧과 케다르와 아드브엘과 밉삼과 미시마와 두마와 맛사와 하닷과 테마와 예투르와 나피시와 케드마다. 이들이 바로 이시마엘의 아들들이고 그들의 마을들과 진영들의 이름들이니 그 민족들의 12 지도자들이다. 이시마엘의 삶의 연수는 137년이었다. 그리고 그는 숨을 거두어 죽어 그의 백성에게로 모아졌다. 그들은 하빌라로부터 앗수르 가는 길인 미츠라임 앞 슈르까지 거주하였다. 그의 모든 형제 앞에 그가 살았다.
열왕기상. 다윗 왕이 늙어 그날들에 왔다. 그들이 이불들로 그를 덮었으나 그가 따뜻해지지 않았다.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내 주 왕을 위하여 어린 처녀를 찾아 그녀로 왕 앞에 서게 하여 시녀가 되게 하십시오. 그녀가 당신 품에 누우면 내 주 왕께서 따뜻해지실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온 영토 안에서 예쁜 처녀를 찾다가 슈넴 여인 아비샥을 발견하여 왕에게 데려왔다. 그녀는 매우 예쁜 처녀였다. 그녀가 왕의 시녀가 되어 그를 섬겼으나 왕이 그녀를 알지 않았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자신을 스스로 높여 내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전차와 기병들과 호위병 50명을 자신을 위하여 만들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어느 때도 왜 네가 그렇게 행했느냐라고 말하여 그를 섭섭하게 하지 않았다. 그도 매우 준수하였으니 학깃이 압살롬 다음에 그를 낳았다. 그가 쯔루야의 아들 요압과 에브야타르 제사장과 함께 의논하였으니 그들이 아도니야 뒤를 도왔다. 그러나 짜독 제사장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나탄 예언자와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함께하지 않았다. 아도니야가 엔로겔 옆에 있는 조헬렛 바위 옆에서 양과 소와 살찐 수송아지를 잡고 왕의 아들들인 그의 모든 형제와 예후다 사람들인 왕의 모든 신하를 불렀다. 그러나 나탄 예언자와 브나야와 그 용사들과 그의 동생 실로모는 그가 부르지 않았다. 나탄이 실로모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우리 주 다윗께서는 모르고 계신다는 것을 듣지 못했습니까? 이제 오십시오. 내가 당신께 조언을 할 테니 당신과 당신 아들 실로모의 목숨을 구하십시오. 즉시 다윗 왕께 가셔서 말씀드리십시오. 내 주 왕이시여, 당신은 당신의 여종에게 내 아들 실로모가 내 뒤에 왕이 되어 내 보좌에 앉을 것이라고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습니까? 보십시오. 당신이 거기서 왕과 함께 말하고 있을 때 내가 당신을 따라 들어가서 당신의 말을 확실하게 할 것입니다. 밧세바가 그 방으로 왕에게 들어갔다.
왕이 매우 늙어 슈넴 여인 아비샥이 왕을 섬기고 있었다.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에게 절하니 왕이 말하였다. 당신에게 무슨 일이요? 그녀가 그에게 말하였다. 내 주시여, 당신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당신의 여종에게 내 아들 슐로모가 내 뒤에 왕이 되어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라고 맹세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지금 내 주 왕께서 모르고 계십니다. 그가 소와 살찐 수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모든 왕자와 에브야타르 제사장과 군사령관 요압을 불렀으나 당신의 종 슐로모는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내 주 왕이시여, 온 이스라엘의 눈이 당신에게 있으니 누가 다음에 내 주 왕의 보좌에 앉을지를 그들에게 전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내 주 왕께서 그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나와 내 아들 슐로모는 죄인들이 될 것입니다. 보라, 그녀가 왕과 함께 말하고 있을 때 나탄 예언자가 왔다. 그들이 왕에게 전하였다. 여기 나탄 예언자가 있습니다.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왕에게 절하였다. 나탄이 말하였다. 내 주 왕이시여, 아도니야가 내 뒤에 왕이 되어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라고 당신께서 말씀하셨습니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많은 소와 살찐 수송아지와 양을 잡고 모든 왕자와 군사령관과 에브야타르 제사장을 부르니 보십시오. 그 앞에서 그들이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 만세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인 나와 짜독 제사장과 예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당신의 종 슐로모는 그가 부르지 않았습니다. 내 주 왕으로부터 이 일이 생겼으면 왜 당신께서 당신의 신하들에게 누가 다음에 내 주 왕의 보좌에 앉을지를 알리지 않으셨습니까? 다윗 왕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내게 밧세바를 불러라. 그녀가 왕 앞에 가서 왕 앞에 섰다. 왕이 맹세하여 말하였다. 내 목숨을 모든 고통에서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내 아들 슐로모가 내 뒤에 왕이 되어 내 대신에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라고 내게 맹세한 대로 그렇게 내가 이날 행할 것이다. 밧세바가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왕에게 절하였다. 그리고 그녀가 말하였다. 내 주 다윗 왕께서 영원히 사십시오. 요한복음 아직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지만 지금은 너희가 감당할 수 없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들은 대로 말씀하시고 앞으로 올 일을 전하실 것이다. 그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리니 이는 그가 나로부터 받아서 너희에게 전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은 모두 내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가 나로부터 받아서 너희에게 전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볼 것이다. 그러자 제자 중 몇몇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하시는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그들이 말하였다. 조금만 더라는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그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도무지 우리가 알 수 없다. 예슈아께서 그들이 자기에게 물으려고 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조금만 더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볼 것이다 라고 내가 한 이 말 때문에 너희가 서로 답을 찾고 있느냐. 아멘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고 애곡하나 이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슬픔에 빠지나 너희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그것은 여자가 아기를 낳을 때가 오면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난 기쁨 때문에 더는 그 고난을 기억하지 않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지금은 너희가 슬퍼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볼 때에는 너희 마음이 기뻐지리니 너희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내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아멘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으나 이제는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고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이 일들을 비유로 내가 너희에게 말했으나 때가 오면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비유로 말하지 않고 아버지에 관하여 분명히 전할 때가 올 것이다. 그날에는 내 이름으로 너희가 구할 것이라는 것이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간구하겠다는 말은 아니다. 참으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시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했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너희가 믿었기 때문이다. 아멘.